대부분의 취미에 공통적으로 붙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땡땡은 장비빨, 사진은 카메라와 조명빨, 음악은 악기와 오디오 장비빨, 그리고 스포츠도 마찬가지죠. 사이클, 보드, 골프, 야구 등등. 하지만 그중 런닝은 장비빨이라고 하기엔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접근성 좋은 스포츠입니다. 뜀박질이 뭐 별거 있나요? 뛰는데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옷과 신발만 있으면 어디서나 가능하죠. 취미 정도의 런닝에서 장비를 탓할 것도 없습니다. 신발 하나만 제대로 구비해 놓으면 말이죠. 오늘의 이야기, 신발 하나만 잘 알고 장만하면 장비빨 제대로 받을 수 있는 러닝화 추천 컨텐츠입니다. 뭐 어느 스포츠 브랜드건 제일 비싼 거로 사면 장비빨 제대로 아닌가? 네, 맞습니다. 맞는데 조금 다릅니다. 비싼 신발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적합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썸네일처럼 초보를 위한 추천이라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달리기를 취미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은 그냥 자주 신던 운동화로 시작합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뛰려고 시도한 것 자체가 박수받을 일이지만 그것을 지속하는 힘 또한 필요합니다. 그 힘을 끌어주는데 신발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리의 피로도와 부상의 위험성을 줄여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대부분의 최고가 러닝화들은 초보를 위한 게 아닌 프로를 위한 경우가 많습니다. 기록 단축을 위한 스피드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자세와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부상 위험이 있는 신발들이죠. 대표적인 예가 nike 베이퍼플라이입니다. 안정성보다는 반발력과 경량에 초점을 둔 프로들이 신는 신발이죠. 근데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인 도로에서 초보 운전자의 스포츠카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 내가 초보인 건 인정하겠는데 그 프로용과 초보용과의 차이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야? 그리고 일반 운동화랑 러닝 운동화 차이 그거 뭔데 그거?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간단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러닝화의 특징입니다. 어퍼의 소재가 니트나 메쉬로 통기성과 활동성이 있어야 합니다. 예뻐 보이기 위해 활동을 제약하는 디자인들이나 탄성이 없는 편직물, 가죽, 스웨이드가 쓰이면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midsole, 쿠션이 무조건 있어야 합니다. 무릎, 발목 같은 관절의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두꺼워야 되냐? 그건 또 아닙니다. 두꺼울수록 쿠션은 좋아지나 발목이 접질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죠. 초보인 경우 밑창이 높을수록 outsole의 접지력이나 솔의 형태가 안정적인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heel drop, heel to toe drop의 줄임말로 창의 앞부분과 뒷부분의 높이 차이를 말합니다. 착지, 서기, 도약 세 단계로 구분할 수 있는 발구르기에서 모든 단계에 이 높이차가 영향을 줍니다. 특히 착지 시 어디부터 지면에 닿는지에 따라 heel foot, midfoot, forefoot으로 나뉘는데 이러한 유형에 따라 필요한 밑창의 형태와 heel drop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간단히 말해서 뒤꿈치부터 먼저 닿으시는 분들은 칠 밀리미터 이상의 높이차를, 발의 중앙이나 전체 혹은 앞부분부터 닿으시는 분들은 육 밀리미터 이하의 높이차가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프로용과 초보용을 나누게 하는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반발력과 보강재죠.
러닝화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카본 플레이트라고 들어보셨을 겁니다. nike가 처음 도입한 이 기술은 midsole에 들어가 있는 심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강철보다 강하고 손보다 가벼운 특징을 가졌습니다. 이 얇은 탄소 섬유판 하나가 주는 탄성으로 인해 기술 도핑이라는 용어가 생겨났고 이천이십 년에는 국제육상경기연맹에서 새로운 신발 규정이 나왔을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체중이 많이 나가는 초보분들은 오히려 이 반발력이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중과 반발력이 관절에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이죠. 올바른 자세로 끝까지 유지를 못한다면 오래 달릴수록 전문가들도 몸에 피로도가 쌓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입문용으로 너무 비쌉니다. 자, 이 반발력은 프로들을 위한 특징이었다면 초보들을 위한 특징으로는 보강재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동화 중에 뒤꿈치 부분에 딱딱한 뭔가가 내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것을 힐 카운터의 보강재라고 하는데 발목 근력이나 관절이 충분하지 못한 분들에게 자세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하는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보통 프로용 신발들은 선수들이 근력이 충분하다는 가정하에 무게 감소를 위해 이 보강재를 넣지 않습니다. 자, 런닝화의 기본 상식에 대해 알았으니 이제 제가 준비해온 브랜드 신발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hoka one one의 클리프톤 팔. hoka one one는 착화감과 가벼움으로 유명해진 프랑스에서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이천구 년도에 설립된 십 년을 간신히 넘긴 신생 브랜드입니다. 설립 당시 얇은 midsole로 쿠션의 기능보다 무게를 줄이는 데에만 힘쓰던 런닝화의 판도를 바꾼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사실 hoka one one의 이러한 두꺼운 솔은 산을 뛰어내려올 때 적합하도록 만든 신발인데 런닝에도 그리고 일상 워킹에도 사랑받는 신발이 되었죠. 하지만 큰 로고와 여러 쨍한 색을 사용해
나 런닝화야, 뛸 때만 써라.
라는 식의 디자인이 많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클리프톤 팔은 기능성은 물론이고 단색으로 튀지 않게 나온 모델도 많아 일상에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가져와 봤습니다. 이백칠십 기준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가벼운 편에 속하는데 요즘 런닝화 추세에 이 정도 무게는 딱 기준이 되는 무게라고 봅니다. midsole은 가장 많이 쓰이는 이브이에이 폼을 사용했습니다. 이브이에이 폼은 에틸렌 비닐 아세테이트의 약자로 중창, 안창에 엄청 많이 쓰이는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창은 이십구 밀리미터, 앞창은 이십사 밀리미터로 힐 드랍은 오 밀리미터입니다. midfoot runner에게 적합하나 뒤창이 워낙 높아 heel-foot runner도 가능합니다. 겉창의 면적을 넓게 만들어 높은 밑창에 비해 안정성이 있어 발목을 접지를 위험이 덜한 편입니다. 발목 패딩 부분이 너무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아서 디자인적으로나 기능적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복숭아뼈가 불편할 수도 있었던 풀 탭형이 아닌 옆은 파였으나 힐 부분은 높이 올라와 있으며 보강재가 있어 매우 단단합니다. 외피 즉 어퍼는 engineered mesh를 사용했습니다. nike 에어맥스에서 처음 선보인 소재로 요즘 대부분의 러닝화에 쓰이는 대중 소재입니다. 가격은 이렇고 와이드 버전이랑 일반 버전이 따로 있으니 발볼 때문에 size up 하실 필요 없는 모델입니다. nike 리액트 인피니티 런 플라이닛 삼입니다. 러닝화를 추천하는데 nike가 빠질 수 없죠. nike 공홈 목차에서 남성 신발 러닝을 클릭해보면 여기에 러닝 가이드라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초보, 일반, 프로라고 수준에 따라 신발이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신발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가이드 레일이라 불리는 이것은 초보용 러닝화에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평발이신 분들이 아치 쪽으로 쏠리는 무게중심과 자세를 잡아주는 교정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발이 아니어도 아치를 지탱해주고 뒤꿈치를 고정시켜 불편함 없이 뛸 수 있습니다. 무게는 예전 버전에 비해 더 늘어서 이백칠십 기준 이백구십팔 그램입니다. 이 점이 정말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액트 폼을 썼습니다. nike 러닝화 중 최상급 midsole은 아니나 초보를 위한 안정화이기 때문에 적절한 쿠션감과 약간의 반발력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뒤창은 삼십사 밀리미터, 앞창은 이십육 밀리미터로 힐 드랍은 팔 밀리미터입니다. Heel-foot 러너에게 적합합니다. 어퍼는 Flyknit로 편성된 소재를 말하는데 양말 같은 편안함이 장점이지만 오래 신으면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힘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 단점을 Flywire라는 내구성 좋은 실로 골격을 잡아주어 어느 정도 보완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두꺼운 편에 속하므로 여름용으로는 무게와 두께로 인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가격은 이렇고 발볼 사이즈가 넓지 않은 편이니 꼭 신어보시고 size up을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지금 더워지는데 그럼 얇은 소재의 러닝화는 없나요? reebok Floatlite 에너지 사. 우리가 아는 reebok과 이 reebok 러닝화는 좀 다릅니다. 보통 러닝화는 크게 cushioning에 초점을 둔 중립 쿠션화, 가벼운 경량화, 반발력으로 판별되는 레이싱화로 구분됩니다. 이 신발은 경량화와 쿠션화의 장점을 동시에 가진 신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 이백삼십오 그램입니다. 매우 가벼운 편에 속하죠. 더군다나 Floatlite라는 midsole을 사용해 쿠션의 기능성도 가졌습니다. midsole의 카본 플레이팅이 아닌 outsole, 즉 지면이 닿는 겉창 부분을 카본 러버를 사용했습니다. outsole의 내구성은 거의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퍼는 스피드 시프트라고 하는 메쉬와 안쪽 소재 이렇게 두 겹을 겹쳐서 사용했습니다. 주의할 점은 비치는 얇은 소재는 평직물로 신축성이 없으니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발등 부분은 패딩이 거의 없는 편이고 발목과 힐은 적당한 패딩이 들어있습니다. 뒤창은 이십육 점 오 밀리미터, 앞창은 십칠 점 오 밀리미터로 힐 드랍은 구 밀리미터입니다. 힐 카운터 내부에 보강재가 없음에도 보시는 것처럼 외부에 딱딱한 소재가 지지대 역할을 해서 보강재가 있는 느낌이 됩니다. 가벼운 무게, 부담스럽지 않은 반발력, 내구성 있는 outsole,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이 신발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new balance 플래시폼 천팔십 버전 십이. new balance 러닝화는 대표적인 두 midsole이 있습니다. 프레시폼과 퓨어셀. 프레시폼은 cushioning에 초점을 둔 midsole이고 퓨어셀은 에너지 리턴 퍼포먼스, 즉 반발력에 초점을 둔 midsole입니다. 원래는 해외에서 호평을 받고 있고 외국에 있는 친구도 극찬을 한 퓨어셀 슈퍼콤프트 트레이너를 추천하고 싶지만 국내에선 유통을 안 합니다. 그렇지만 보다 더 초보에 적합한 프레시폼 천팔십으로 추천드립니다. 프레시폼 X로 이브이에이 폼을 사용했습니다. 기존 프레시폼과 성분은 같으나 더 부드럽게 개선한 midsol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꿈치와 앞코의 각도를 높여 발이 잘 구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형태의 밑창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 신발은 뒤꿈치에 살짝 들어간 형태를 보실 수 있는데 요즘 자주 보이는 nike의 베이퍼플라이와 같은 뒤꿈치의 볼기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형태입니다. 이러한 형태는 초보자들이 착지 시의 안정감을 더해주는 설계입니다. 발볼은 충분히 넓으나 뒤쪽으로 갈수록 날렵합니다. 뒤창은 이십칠 밀리미터, 앞창은 십구 밀리미터, 힐 드랍은 팔 밀리미터입니다. 무게는 이백칠십 밀리미터 기준 이백구십 그램이고 가격은 이렇습니다. 초보 러닝화 추천이니 cushioning에 초점을 두어야 하는 게 맞지만 안정성과 스피드도 잡은 이 녀석을 추천 안 할 수가 없어서 소개하고 넘어갑니다. 수십 년간 신발을 평가해온 미국 잡지 러너스 월드에서 에디터가 뽑은 초보와 프로를 아우르는 신발입니다. saucony 엔돌핀 스피드 투. saucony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브랜드 설명 잠깐 하겠습니다. 한국 공홈이 너무 부실해서 안 좋은 이미지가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지만 사실 매우 오래된 스포츠 브랜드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미국에서 시작된 런닝화 전문 브랜드입니다. 러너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대회에서도 꾸준히 보이는 브랜드입니다. 미국 공홈에서 보다 더 다양한 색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그중 두 모델이 플릿 러너라는 국내 러닝화 전문 매장에 단독으로 판매되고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간 saucony 엔돌핀 프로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호평 일색인데 이것과 비교해서 힐 컷 부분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발목 패딩도 프로보다 더 두꺼워서 초보자가 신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나일론 플레이트가 midsole에 들어있습니다. 카본 플레이트보단 반발력이 덜하나 그래도 레이싱화로 손색이 없는 탄성을 가졌습니다. 중창 소재는 페바폼을 썼는데 폴리에스터 블랙 아미드의 줄임말입니다. 아실 필요 없고 nike 줌엑스의 midsole에 쓰인 것과 같은 소재로 이브이에이 폼보다 훨씬 더 탄성이 있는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창은 이십칠 점 오 밀리미터, 뒤창은 삼십오 점 오 밀리미터로 힐 드랍은 팔 밀리미터입니다. 이백칠십 기준 무게는 약 이백이십 그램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메쉬 소재의 어퍼가 사용됐는데 통기성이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가격은 이렇습니다. 제가 준비한 초보 러너를 위한 런닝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초보라고 하긴 했지만 러닝을 안 해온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신발을 권하진 않습니다. 여러 다른 액티브 스포츠를 취미로 두신 분들은 체력과 밸런스를 기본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어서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간 신발도 쉽게 적응하는 경우도 많이 봐왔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추천하는 런닝화들은 안정적이지 않은 자세로 부상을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나 과체중으로 인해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가는 분들에게 보다 더 적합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